민물과 바닷물이 오가는 강하구는 재첩의 주서식지. 십 킬로그램의 어구를 끌고 당겨 재첩을 건져 올린다. 강물의 변화무쌍한 흐름도 잘 살펴야 한다.
아, 이제 물이 지금 저기는 이제 물이 언덕이 돼가지고 이제 안, 안 치져가지고 요리 물이 깊은 데로 지금 빼, 안 빼놓으면 나중에 못 나갑니다. 예. 아, 나갑니까?
배가 언제, 가공이 배 같은 게 언제 삐? 곧 나, 곧 언제 삐?
친구! 이리 와! 나가자!
물 빠지는 기세가 심상치 않다.
지금, 지금 안 나가면 못 나가. 빨리 나가야 돼.
재첩에 정신을 팔다 보면 종종 낭패를 보기도 한다.
예, 앞에, 앞에서 안 봐주라. 앞에서.
안 보여.
어?
안 보여.
깊어?
흙물, 흙탕물이야. 이쪽으로 맞아야 돼.
선배들이 앞서 길을 잡아준다.
지리가 익숙하지 않은가 봐요.
네, <laughs> 아직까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요, 삼촌들하고 이렇게 다, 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또 뒤에서 앞뒤로 다 봐주시고 하니까.
지난해 섬진강을 휩쓸었던 집중호우가 물길을 온통 바꿔버렸다.
제 배가 더 넓다 아닙니까? 제 배로 가시죠. 어, 오늘은 제 배에서 드시죠.
한 번은 꼭 해보고 싶었던 초대. 작년보다 커진 배를 은근슬쩍 자랑하고 싶었다.
조개 안 잡아요?
예, 밥 먹고 해야지. 밥, 배, 밥 된대.
다 같이 시끌벅적 식사 준비를 한다. 막내가 얼른 끓여 올리는 라면.
숟가락 앞에 있지? 앞에 있나?
뜨거운 국물과 서로의 온기로 한기를 떨쳐낸다.
이 조개라는 게 이 습성이라는 게 있어. 가슴물에서 허리물 정도 내려가 버리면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기를 딱 놓쳐버리면 조개는 그 많은 자리에 그 조개가 항상 그 저기 저 물이 다 빠졌고 발목이 될 때까지 존재가 있질 않아. 음. 들어가 버려요. 먹이 활동하고 바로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가슴물에서 허리물에 요, 이 깊이에서 빨리 잡아내는 사람이 조개를 많이 잡는 사람.
진짜 머리 싸움, 머리 싸움. 푸세 끊는다고 힘가고 끊는 건 아니고, 예? 다 가시면 안 되지.
그리고 들물 포인트가 있었고 나는
툭툭 나온 말 한마디가 다 책이고 참고서다.
어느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거쳐가는 사람인데, 그래도 우리 강옥이는 오래 견디네, 오래 버티네, 이제 이런 청년이었지. 이런 동생이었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제 요 일하는 거 보면 우리 강옥이는 이제 평생 요 강에 미쳐서 또 살 것 같아.
사업에 실패했을 땐 사람을 피해 강에 왔는데 이젠 사람이 좋아 강에 머물고 싶다. 잠깐의 휴식을 즐기는 동안 난감한 일이 생겨버렸다. 배가 강바닥에 걸려버렸다.
와, 이거 되게.
생각보다 깊이 파묻혔는지 쉽게 움직이질 않는다. 장정 셋이 힘을 합쳐 겨우 빠져나온 배. 강에선 별별 일이 다 있지만 서로 돕고 나누다 보면 또 헤쳐나갈 길이 있는 것이다.